친구들 안녕. 지성이, 지훈이, 사랑이, 라온이, 서윤이, 우리 새로운 친구 조민지 친구도 만나서 반가워요. 자, 우리 여름성경학교 제1과 예수님이 부르세요. 공과 선생님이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자, 두 눈 감고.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 직접 만나 여름성경학교는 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귀하게 우리의 마음을 드리오니 주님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에게 더욱 깊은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말씀 재미로 쏙쏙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아멘으로 기도했죠? 1과 예수님이 부르세요. 자, 1과에 외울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1절이에요. 글자 스티커를 알맞게 붙여 성경 구절을 완성해 보세요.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누가복음 5장 11절 말씀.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누가복음 5장 11절 말씀. 자, 친구들 선생님이 갑자기 노래를 해서 깜짝 놀랐죠? <laughs> 자, 따라할 수 있는 친구들은 따라해봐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스티커 다 붙였지요? 자, 이번 성경학교 때 기억해야 할 인물은 누구일까요? 짜잔, 베드로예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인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밤새도록 바닷가에서 그물을 던졌어요. 그물을 던져 무엇을 잡으려고 했을까요? 맞아요. 물고기예요. 그런데 열심히 그물을 던지며 일했지만 물고기를 잡을 수 없었어요. 물고기를 잡지 못해 지쳐있는 베드로에게 누가 찾아왔을까요?
자, 그물 미로 찾기를 하면서 확인해 보아요. 출발점에서 도착점까지 가는 동안 자음을 지나게 될 거예요. 그 자음을 순서대로 아래 빈칸에 써보는 거예요. 그럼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출발점 시작해서 자, 이응을 만났어요. 이렇게 가서 길이, 오, 선생님 한 번에 잘 가는 것 같지 않아요? 자, 시옷을 만났어요. 어디로 가야 돼요? 친구들 잘하고 있죠? 선생님보다 더 잘할 것 같은데. 어디로 가나요? 니은을 만났어요. 이렇게 가서, 도착 지점이 미음을 만나고, 자, 선생님은 도착했어요. 미로찾기 다 했나요? 자, 어떤 자음을 지났나요? 맞아요. 이응, 시옷, 니은, 미음이에요. 아래에 빈칸을 채우면 예수님이라는 단어가 나와야 해요. 자, 이응, 시옷, 니은, 미음. 예수님이 지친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어요. 이번 성경학교에서 베드로도 기억해야겠지만 꼭 기억해야 할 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베드로를 찾아오신 예수님, 베드로를 만나주신 예수님을 꼭 기억하도록 해요. 베드로를 찾아오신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오셔서 우리와 만나길 원하세요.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일을 알아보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배워보도록 해요. 그럼 이제 말씀터 1로 넘어갈게요. 예수님이 찾아와 부르신 베드로는 어떤 사람일까요? 누가복음 5장 2절 3절을 읽고 한번 써봐요.
자, 베드로의 본명은 3절의 말씀처럼 뭐라고 있을까요? 자, 시몬. 시몬이고 직업은 고기를 잡는 어부예요. 그리고 열린터와 그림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었죠? 어부인 베드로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았을까요? 어떤 목표였을까? 어부니까 많은 물고기를 잡고 싶었을 거예요. 그죠? 많은 물고기를 잡고 싶었을 것 같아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은 물고기를 잡으려고 힘썼을 거예요. 여기에서 예수님은 시몬을 제자로 부르세요. 그러면 제자로 부르시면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어요. 여기에서 베드로란 이름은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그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말한 신앙 고백에 보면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는 뜻이에요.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잡은 것이 없었던 날이었어요. 지쳐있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자, 누가복음 5장 4절을 찾아 읽어보아요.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밤새도록 일해 피곤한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을 듣고는 마음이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누가복음 5장 5절을 함께 읽고 알맞은 스티커를 베드로 말풍선에 붙여보세요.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자, 무엇이라고 불렀을까요? 주님이라고 불렀을까요? 선생님이라고 불렀을까요? 자, 선생님. 선생님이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존경할 만한 사람 정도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일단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누가복음 5장 6절 7절을 읽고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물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자, 베드로가 순종하자 밤새도록 잡히지 않았던 물고기들이 가득 가득 이렇게 잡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말이에요. 베드로는 너무 놀랐어요. 옆에 있던 다른 배의 사람들까지도 손짓하며 도와달라 했어요. 그죠? 엄청난 양의 물고기를 잡은 거예요. 지쳐있던 베드로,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없었던 베드로는 물고기가 가득 찬 그물을 건져 올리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누가복음 5장 8절을 함께 읽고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 베드로 말풍선을 완성해 보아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바닷속 물고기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예수님은 위대하시며 크신 주님이에요. 그때 베드로는 자신을 뭐라고 고백했어요? 자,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때 베드로는 자신을 죄인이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의 엄청난 능력 앞에 무릎을 꿇게 된 거예요. 큰 죄를 지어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한없이 크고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누구보다 능력이 크신 분이에요. 바다도 다스리는 주님이에요. 베드로는 그것을 깨달았어요. 아래의 문장을 완성하고 큰 소리로 고백해 보아요. 자, 베드로가 만난 예수님은 바다도 어떻게 해요? 바다도 다스리시는 주님. 선생님 글씨가 엉망이네요. 자, 다 같이 읽어봐요. 자, 베드로가 만난 예수님은 바다도 다스리시는 주님이에요. 주님으로 고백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누가복음 5장 10절을 찾아 미로찾기를 하며 확인해봐요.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자, 우리 미로찾기 한번 해봐요. 출발. 친구들이 또 좋아하는 미로찾기. 네, 가. 자, 여기서 사, 람, 을, 우리 친구들 벌써 정답 다 알죠? 취하리라. 자, 도착했어요. 예수님을 따라 사람들을 구할 거야. 이렇게 말했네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해주셔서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 사람을 구하기를 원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어떻게 했을까요? 누가복음 5장 11절을 찾아 읽고 베드로의 발걸음 스티커를 어디에 붙여야 할지 선택해 보세요. 1과 암송 말씀이죠. 자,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다 그랬어요. 두 손을 꽉 쥐어보세요. 손을 쥐고 있으면 다른 것을 잡을 수 없어요. 그렇듯이 주님을 따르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버려야 해요. 아무것도 버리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진짜 따르는 게 아니에요. 베드로는 많은 물고기를 잡았지만 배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했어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거예요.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섞인 글자를 바르게 완성하며 알아보도록 해요. 파란색과 빨간색이 각각 동그라미가 있어요. 선생님은 지금 이미 되어 있는데 우리 친구들 한번 해봐요. 한 글자씩 서로 바뀌어 있어요. 바뀐 글자가 무엇인지 동그라미하고 화살표로 표시해 보세요. 자, 친구들 했나요? 파란색에는 모와 예가, 빨간색에는 문과 중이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모든 것보다 소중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이 가장 소중한가요? 모든 사람에겐 소중한 것이 있어요. 누군가는 친한 친구일 수도 있고 다른 누군가는 좋아하는 연예인일 수도 있어요. 아래의 네 가지 중에 지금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것을 색칠해 보세요. 하트를 많이 칠할수록 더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자, 선생님은 여기 이미 색칠을 많이 해놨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장 귀하고 소중하게 여겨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 모든 것을 버리면서까지도 예수님을 소중하게 여겼어요. 우리 지성이, 지훈이, 사랑이, 라온이, 서윤이, 민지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겠죠. 스마트폰, 연예인, 친구들 좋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보다 예수님을 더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길 바래요. 함께 고백해보아요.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길 거예요. 예수님이 찾아가서 만나주신 사람은 누구인가요? 베드로예요. 그런데 교재를 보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베드로가 빠져 있어요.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카드를 준비해서 줬어야 됐는데 선생님이 미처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그림을 그려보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놓아볼게요. 베드로를 만나주신 예수님은 우리도 만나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만나기를 원해요. 먼저 선생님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선생님은 친구들처럼 엄마 손잡고 교회에 나오는 어린이였어요. 그렇게 교회에 나오면서 큰 소리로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이 선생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 뒤로 걱정하는 것들, 무서운 것들이 겁나지 않았어요. 모든 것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었거든요. 선생님은 이렇게 만났는데 우리 친구들 엄마 또는 아빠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이렇게 마음속에 새겨보세요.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가 일어나요. 말과 행동이 변하고 습관이 변해요. 가장 큰 변화는 목표가 바뀌는 거예요. 돈 많은 부자가 목표였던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고 오히려 가진 것을 나누어 주면서 살게 돼요. 나만 기쁘고 행복한 것이 목표였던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고 다른 사람을 섬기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그럴 수 있죠? 짠! 자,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고 싶나요? 우리는 매일 예수님을 만나야 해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이신 예수님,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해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문 적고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 보아요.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예수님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보아요.
살아가게 하시네. 주님의 제자로.